자, 네트워크 공정표인데, 네트워크 공정표 이거 보세요. 요 그림을 하나 그리세요. 실기시험에 얘 못 맞히면 다음 시험이야. 내 얼굴 자주 봐야 돼. 내 얼굴 자주 보는 게 무슨 말이야? 떨어진 거야. 에? 번호를 딱 쓰고 이렇게 써놔야 되겠어. 좀 특별하게. 특별하게 그러지 말까? 또 문제가 돼. 이렇게 쓰고 여기는 자, 요렇게 써보세요. 그리고 5일, 3일, 6일, 4일 요렇게 써놓고. 기능사 시험에 이런 건 안 나왔잖아.
예.
이게 뭐 어렵다고. 자, 이제 뭐냐면 여기에 보면 요 동그란 거 있죠.
예.
이거를 노드라고 해. 이벤트라고 표현해. 죽기 살기로 외워야 돼. 그래서 뭐냐, 개시점, 종료점, 또 뭐라고도 하냐면 결합점이라고도 해. 예? 동그라미.
무조건 합격이야. 조금만 재밌게 공부해. 응? 진짜로, 진짜라니까. 내 말을 안 믿어. 개시점이 뭐야? 시작점이야.
시작점.
종료점, 종료 끝날 때 또는 결합점이야. 이거랑 이 작업이랑 이 작업을 결합해 주잖아. 오케이? 교집합 좋아서. 그래서 개시점, 종료점, 결합점이라고 그러고 노드 이벤트라고 읽는다 그 얘기야. 됐죠?
예.
그 다음에 요 선을 뭐라 그러냐면 요렇게 지나가죠. 이거를 뭐라 그러냐? 패스라고 그래. 패스. 어? 연결선. 자, 적어놓고 외워. 죽기 살기로 외워. 실기, 필기도 나오고 실기도 필요해. 예? 쟤 모르면 절대 합격 못해. 실기시험. 내 얼굴 자주 보는 거야. 예? 학생들이 많지 않을 땐 또 좋아. 떨어진 사람이 있으면. 예? 왜냐면 좀 그래도 있으면 좋잖아. 노드 이벤트, 패스. 그 다음에 요 점선 있죠?
예.
화살 점선이라 그러는데 뭐냐? 더미라고 표현해. 더미. 더미. 화살 점선이라고 표현해. 점선. 작업의 연결. 화살 점선. 됐죠?
예.
그 다음 여기 보세요. 하나 또 있어. 이거는, 요거는 작업이 아니야. 더미 점선은 단순히 작업만 연결해 줬어. 오케이? 절로 가는 게 아니라 일로 간다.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다 외워야 돼, 다. 다 외우는데 여기 보면 요게 뭐냐? Duration. Duration. 예? 이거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공사를 수행하는데 필요한 시간이야. 필요한 시간.
공사를 수행하는데 필요한 시간, duration, duration 이렇게 읽어. 어? Duration. Duration에서 공사를 수행하는데 필요, 작업 일수야. 그러면 이제 다 됐어. 기본적인 사항 달달달달 외우고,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게 뭐냐. 자, 이제 뭐냐면 critical path라 그래. Path. Critical path야. 오케이?
예.
요게 뭐 critical path라 그러는데 주공정선이야. 주공정선 너무너무 중요해. Critical path 주공정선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알겠어요?
예.
근데 이게 뭐라고 표현했냐면 우리 작업일수라고도 표현해.
작업일수는 duration 아닌가요?
아, 이거는 이제 총 작업일수. 좋아. 공사 소요일수라고 표현하자, 그러면. 오케이.
예.
공사 소요일수. 야, 이 한순간에 다 때려 붙네. 우리 소장님 오셔야 되는데. 왜냐면 공정을 못 맞추면 합격을 못 해.
소장님이 공정을 엄청 잘 짜세요.
어, 그래요?
공정표를 정말 잘 짜세요.
그러면 뭐 고민 안 되는데. 이런 걸로?
막대.
막대 그래프로 짜잖아. 그러면 쉽게 이해할 거야. 자, critical path에서 작업 일정이 이렇게 쓰는 거야. 1번, 2번, 그죠? 3번, 4번, 오케이? 그 다음이 5번. 그래서 공정 일정이야, 이게. 시험에도 나와. 필기시험에. 요렇게 간다 이거죠.
네.
오케이. 작업 일수는 며칠이야?
12일. 아, 18일.
땡! 나 이거 18일 얘기 나오는 사람 처음 봤네. 며칠이야?
5일, 3일, 4일, 6일 아닌가요?
소요되는 시간, 기간. 소요되는 기간. 며칠 걸리냐?
12일.
땡땡땡. 얘가 5잖아.
네.
5일이고, 자, 요 작업으로 가잖아. 내가 지금부터 연습을 해줄 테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요?
저 밑에 일수가 5, 3, 4 써 있잖아요.
아, 작업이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주공정선은 굵은 선으로 표현한다고. 오케이?
예.
이해 갔어, 안 갔어? 예? 얘는 거저먹기잖아. 시작에서 끝나려면 며칠이 필요하냐?
15일.
15일이 필요하잖아. 이해 갔어요? 그게 critical path에 의해서 작업 총 공사 일수야. 이해 갔어요? 이 공사는 며칠이 걸린다? 15일이 걸린다 이거야. 뭐냐면, 야, 이것도 굵게 하면, 어? 고치는데 시간이 걸려.
저 토공사는 왜 빼는 거라고요?
15일 안에 같이 있잖아.
더미?
아니, 그게 아니고 5일 끝났죠? 한쪽은 가설공사하고 한쪽은 토공사 한다고.
아, 예.
이해 갔어요? 어? 그래서 가설공사 다 끝나면 기초공사가 들어가야 돼. 예? 토공사 끝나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아, 예.
오케이. 좋았어. 진짜.
6일 안에 3일이 있는 거네요.
그렇지. 동시에 얘 토공사는 빨리 같이 출발해도 되고,
맞춰서 끝내도 되고.
맞춰서 끝내도 되고, 그게 여유 시간이란 말이야.
아, 사이에 해도 되고.
알겠어요? 사이에 해도 되고, 어느 때 와서, 근데 보통은 다 놀다가 끝에 가서 하잖아. 급하게. 다들 그래. 이게 나도 아예 뭐든지 그냥, 에이, 닥치면 하자. 닥치면. 알겠어요?
예.
이제 하나 여기 작업의 여유 시간은 나중에 하자고. 자, 이거 봐. 공정관리에서 네트워크 공정표에 관한 용어와 관계없는 것은 답은 1번이야. 커넥터는 전혀 관계. Critical path가 뭐라 그랬어? 주공정선이라고 그랬죠.
예.
아, 가장, 이거 하나 써놓으세요. 가장 긴 경로야. 어? 가장 긴 경로. 너무너무 중요해. 가장 긴 경로. 그거는 얼마 주고 샀어? 그거?
한 60만 원 정도.
저 아이패드나 똑같아?
아이패드.
아, 그래요?
근데 이거는 미니라고 해서 아이패드는 조금 크잖아요.
응, 응. 크지?
이거는 미니 버전이라 조금 작아요.
오,
금액도 조금 싸요, 그래서. 근데 이제 큰 화면은 아니라 이제 시각적으로는 조금 조그만데 근데 이제 들고 다니는 그건 좋죠.
어, 응, 응, 음, 음, 편하지.
예, 들고 다니기에는 아주 간편하죠.
음, 음.
하여튼 세상이 참 변화가 됐어. 거기다가 어느 날 책도 들어가서
그죠?
이제 한쪽에 보면서 또 할 수도 있어.
예.
아, 요즘은 하여튼 뭐가 뭔지 모르겠어. 자, 더미 알겠어요?
예, 더미.
화살 점선.
예.
그 다음 float는 작업의 여유 시간인데 나중에 배울 거야. TF, FF, 그 다음 DF야. 오케이?
네.
일단은 요거는 내버려 둬. 작업의 여유 시간이라고 써놓고 외우세요. 자, 너무 중요한 거 오늘 했어. 자, 이제 통과해서.